잠깐만요, 잠깐만요. 티어 존나 높은데요 여기? 잠깐만, 스트리머 모드 켜야 돼 이거는. 자, 여기 금화큐에서 한번 이겨봅시다. 더 줄게. 아씨, 수위 라봉인데 이 구간은 방심하는 순간 진다고. 절대 방심하면 안 된다. 앞라인 너무 잘 버텨요. 컷. 챔피언도 돌진 망치에는 버틸 수 없는 부분인가? 그랜드 마스터들이 엄청 싸우네. 금마들도 싸우는구나. 나 마스터라 몰랐지. 노특전으로 이기나요? 나 특전 못 찍었는데 아직. 잘 가라. 탱차이 보소. 야, 확실히 방어 프로토콜 이거 버티기 좆대네. 초당대. 지렸다. 수면 없어, 가야돼. 간다. 이엠피 없냐 이엠피? 서부터 확, 확실히 그냥 밀어버리지. 이엠피 써서 가. 먼저 좀 써라. 써. 이엠피 진짜 안 쓰네.
야, 이 나쁜 놈.
씨발 진짜 뭔가 쎄 하면 그룹이라고. 자, 하나님 갑니다. 하나, 둘, 셋. 나이스. 이거 파츠인데? 아, 삼인큐네. 솜브라는 그래도 킬은 해. 우리 땅꼬마가 킬을 아예 못했어. 과학적인 부분 나왔네. 이 패드립 하는 거 보세요. 이것이 삼인큐 파워입니다. 수준하고는. 나이스. 지렸다. 어, 개쩔죠? 킬 캐치. 으아! 뭐요? 좆됐다, 좆됐다. 삼인큐가 과학적인 이유. 일단 그냥으로 shift 빼는 거야. 자, shift 뺐죠? 이러면 풀kill. shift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딱 잡을 때는. 이동기 빠졌을 때 그쪽으로 내가 점프해서 가야죠. 아, 근데 프레야 차이 났는데요? 상대랑? 메르시구나. 메르시는 그룹이 있다는 소린데? 메르시 그룹인가요? 오, 프레야 메르시 그룹이었누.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는구만.
아,
피줘봐. 아, 이거 아나 없어서 안돼. 아나 없어서 피 관리가 안 된다. 근데 뭐라고 안 할게요 그룹한테. 욕은 안 하는 대신 유튜브에 놀러간다. <laughs> 내려가면서 치는 거지. 어, 이거 잡았다 이거.
그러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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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오, 힐 밴 없어. 뭐야 이 자식들.
윈스, 윈스, 윈스.
아, 너 줄 사람 나밖에 없거든요? 어이 씨발. 어, 나 나이스. 아나가 수면 못 지었네. 특전 잘못 찍었네. 반벽 던지기 찍었네.
미친 거 아니야?
어이. 근데 반벽 던지기 찍나 묵직한 착륙 찍나 뭐 그렇게 막 차이 없어. 아, 나 잡으러. 오, 반벽 던지기로 수면 막아버리기.
나이스, 시그마.
십삼 데스, 칠 데스, 통합 이십 데스. 오케이, 너넨 팀밴이다. 죄송합니다. 또 범죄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아침부터 범죄라니. 나는 죄인이요.
여기서 딜러 봐요. 키리 순보 없는데.
야, 내 거야 이 씨발놈아.
어, 하나가 너무
헤헤헤. 우리 아나 없냐? 아나야 씨발 칠조 이 개새끼야. 어우 씨발 죄송합니다. 욕했습니다.
괜찮았어. 오, 씨발.
여러분도 탱크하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여기 깔아봐.
근태님 적나라하게 욕하는 거 처음 봐요.
여기, 여기, 여기.
맞아요 맞아. 저 원래 욕할 줄 모르는 사람인데 탱크하다 보니까 성격 다 버렸어요.
애쉬는 뭐야?
아, 큐더블유야 이 새끼 왜 사 킬이야. 야 이 씨발 새끼야. 과학적인 부분이야 이거. 사이언스야. 욕하고 보니 그룹이었다. 이것이 시, 시대를 관통하는 명언이었습니다.
쟤네 왜 빠져?
이 범죄 저질러 볼까요? 자, 나 피 차는 거 보고 깜짝 놀라지 마요. 피 차는 거 봤어요?
번.
궤도 변경.
아, 나 케어 돼? 나이스.
오케이. 나는 죄인이요. 어, 나 죽으면 안 돼요.
나이스. 이 시그마 케어?
야야, 아니 힐 주고 있어, 있던 거 맞아? 존나 먼데.
시그마님 빠른 걸로 올 수 있어요?
빠른 거로 가도 시간이 시간이 안 된다.
여기 시그마로 오면.
아니 시그마가 호, 호빵에서 뭐 아니 뭐 이 새끼 그룹인가? 아까비 그룹 아니네. 힐러라고 탱커한테 말대꾸요. 아침부터 재수없게. 키리코 키리코 아무것도 없음. 자, 다음 턴 내 궁 갑니다. 이거 트레님이 키리코 삼 점멸 해가지고 정화 한번 빼줄, 빼줄 수 있나? 정화 빠지면 나 궁 쓸 거야.
뭐요?
아니 씨발 나 궁이 없잖아. 자, 우연 갈게요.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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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그만 새끼들 존나 깝추네. 순복 순복 빼고 키리코 개피.
도망쳐도 도망갈 곳 없지. 아, 나 헤드도 왜 이렇게 잘해? 넘버원이야, 넘버원. <laughs> 야, 이 사이코 새끼. 떨어졌나 확인하러 오노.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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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버스 태워줘야 이기는구만. 아, 맨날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파티야? 오, 또 왔는데요. 마의 구간. 자, 마스터 일 칠십 퍼센트입니다. 칠십 퍼센트. 자, 여기서 두 판 이기면 그만입니다. 나노겐지 가야 돼. 어, 지금 기회야, 기회. 기회 열렸다, 잡아라. 기회 못 잡았다, 씨발. 나노 용검 가지, 씨발. 나 왜, 나 왜 줬냐? 용검 가라. 용검 가라. 아, 용검 왜 안 가? 용검 가라, 씨발, 딜러 새끼들아. 씨발, 빨리도 간다. 아, 용검 근데 언제 채워, 이 새끼? 일곱 쯤에서 쓰고 안 쓰지 않았어요? 내년에 채울 생각인가? 뭐야 이게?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용검 아직 안 썼어요. 내년에 쓰려고 할 생각이고. 자, 상거점에서 용검 보여준다. 용검 한 건도 못 보여줬거든. 가봐. 가봐, 이 씨발놈아. 가봐. 아니, 가라고, 씨발. 가라고, 개새끼야. 야야. 일검? 주방 두 개 처먹고 일검? 에이 씨발 새끼야. 끝나고 그룹인 거 체크해봐야 돼.
사, 삼, 이, 일.
음, 삼인큐는 삼인큐. 어쩐지 게임이 이상하더라. 일 년마다 쓰려고 환장을 했나. 먹어줄게 먹어줄게. 자리야 방벽 하나 빼야 돼. 하나 빠지고.
자탄 뺐다 씨발. 막아줄게 막아줄게. 원숭이. 오케이. 범죄 또 저질렀습니다. 스쳐도 그만 스쳐도.
전장을 선택하세요.
응? 잠깐만, 아기상어 뚜루뚜루뚜루? 전판 삼 인 큐잖아. 근모니의 고통은 오늘도 시작하는구만. 이번 판 범죄 저지르면 만나나 오케이. 범죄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쉽다. 이거는 지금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냐면 쟤네가 달려오잖아요. 내가 뭐 들어갈 필요 없어. 나는 와서 그 해저드만 견제해줄 거야. 들어오는 거 받아치면 돼. 아기상어 뚜루뚜루뚜루 일 킬 오케이. 죽지만 마라. 범죄는 내가 저지를게. 나너 죽였지? 나너 죽였지? 아니 아기상어 아기상어. 아, 이래서 삼 인 큐가 문제야 문제. 새 영상 올라온 지 삼 일 지났어. 근데 분량이 없어요. 그 말을 찍어야지 올릴 수 있어요. 스토리의 완성이거든요 그게. 어떤 스토리냐면 주구장창 그루트한테 당하는 용사, 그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그랜드마스터 찍어버리는 잔혹한 동화. 이 턴 이겼으니까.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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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나이스 원숭이. 피죠 피죠. 아 우양 우양. 원숭이 때려 원숭이 때려. 화물 붙어요. 떨어지면 안 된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못 잡았어? 아 내가 잡았어. 우양 개피. 터치 터치. 호빵으로 들어와 호빵으로. 이거 이거 해저도 궁. 야 이 씨발 새끼야. 아니 느자구 없네 이거. 테러 차단. 메르시가 나왔다는 거는? 경기 포기했다는 소리? 야 이 족밥들아 들어와. 내가 반사에 내 총알에 죽었나?
아 진짜 옥사요.
뭐야, 또 맞았어? 야타 패러 간다. 야타 야타 패러 가.
야,
야야야야야. 가가가가 가가가가.
야 트래필.
야, 이 초 초 초 초. 야, 씨발 힐 줘.
야 됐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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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이거. 한줄 필 한줄 필. 한줄
오다.
받고.
근모닝 그랜드마스터 네 번째 그랜드마스터 도전 성공. 영포티의 불씨는 영원하다.